오늘도 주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아, 요즘에 제가 이 책을 다 읽고 나면은 좀 짜증나는 일이 하나 생겼어요. 그게 뭐냐면은 내용이 기억이 안 난다라는 거예요. 예전에는 기억력이 좋은 편이어서 한번 다 읽고 나면은 대강 그 책의 내용들이 머릿속에 어느 정도 정리가 됐는데 요새는 읽는 동시에 머릿속에서 지워지는 것 같아요. 읽고 나면은 돌아서면 그 책의 내용이 무엇인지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집사람한테 지금 이런 얘기를 했어요. 아, 책을 읽으면은 돌아서면은 까먹는 것 같아요. 그랬더니 집사람이 자기도 그런다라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자신도 이제 기억력이 점점 점점 없어진다. 하긴 저보다 나이가 한 달하고도 보름이 더 많으니까 어, 저보다 뭐 더 할 수도 있겠죠. 아, 이 독일의 심리학자인 헤르만 에빙하우스라는 사람은요, 무려 십육 년 동안 연구와 실험을 통해서 이 망각의 법칙이라는 이론을 만들어냈어요. 이게 뭐냐면 사람의 기억력이 시간이 갈수록 얼마만큼 소실되어져 가고, 어, 잊어버리는가에 대한 그 법칙을 만들어낸 거고, 그래서 사람을 망각의 동물이다라고 이렇게 지칭했다라고 합니다. 뭐 십육 년 동안이나 연구해서 이것을 뭐 알아낼 필요가 있을까 싶을 정도로 우리는 잘 까먹고 사는 그러한 사람들이지요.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은요, 꼭 까먹는다는 것이 혹은 잊어버린다는 것이 꼭 안 좋은 일만 있는 것은 아닌 것 같아요. 때로는 이 잊어버리는 게 축복이 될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은요, 안 좋은 일들도, 어, 좀 생기게 마련인데, 예를 들면 누군가 나를 서운하게 했던 일, 또 어디선가 속을 상하게 하는 말을 들었어요. 뭐 이런 일 같은 거는 우리가 잊어버리는 게 더 좋겠지요. 가슴속에 안고 끙끙대면서 속상해한다기보다는 그냥 잊어버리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이런 경우에는 잊어버리는 것, 기억을 까먹는 것, 이것이 축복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렇지만 반대로 이 절대 잊어버려서는 안 되는 것들이 있죠. 이게 뭡니까? 예를 들면은 예, 남들에게 돈 꿔준 거 잊어버리면 안 되죠. 아, 그리고 누가 나한테 밥 한번 산다고 약속한 거, 어, 잊어버리면 안 돼요. 꼭 얻어먹어야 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남자들이 절대 까먹으면 안 되는 거 뭐가 있을까요?
기념일.
뭐가 있을 것 같아요?
기념일.
기념일. 아, 맞아요. 우스갯소리로 여자가 남자에게 물을 수 있는 가장 어려운 질문이 두 개 있어요. 하나 뭔지 아세요?
나 오늘 뭐 변한 거 없어? 아주 무서운 질문이죠. 두 번째 무서운 질문, 당신 오늘 무슨 날인지 알지? 아이고, 아주 무서운 질문입니다. 사랑하는 남자 성도 여러분, 아내의 생일, 결혼기념일, 각종 기념일 그거 까먹지 않기를 바랍니다. 예. 그리고 아내와 했었던 그 일들, 다른 분들과 했던 거니까 이게 혼동하면 안 돼요. 절대 까먹으면 안 됩니다. 아, 이렇게 이 세상에는 잊어버려도 괜찮은 일들이 있지만 결코 잊어서는 안 될, 반드시 기억해야만 하는 일들이 있습니다. 이제까지 우리가 우스갯소리 이런저런 얘기를 하고 꼭 기억해야 할 것들이 있다라고 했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이게 좀 진지한 얘기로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들이 있어요. 하나님의 백성으로, 또 그리스도인으로, 예수님의 제자로, 또 하나님의 자녀로 이 세상을 살아가기 위해서 절대 잊지 말아야 할 것들이 있다라는 것이지요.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은 망각의 동물인 이스라엘 사람과 그의 왕 사울의 모습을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블레셋 땅을 침범하기 시작하자 이 블레셋도 가만히 있지를 않았습니다. 이스라엘에 맞서 싸움을 걸어옵니다. 그리고 둘 사이에는 이 나라의 운명을 건 아주 큰 전투가 벌어지게 되는데, 오늘 본문 오 절을 보면은요, 블레셋은 이스라엘과 싸우기 위해서 큰 군대를 이끌고 믹마스라는 곳에 진을 칩니다. 그런데 블레셋이 끌고 온 이 군대의 수가 만만치가 않아요. 우리 개역개정 성경을 보면은요, 병거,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은 이 말이 끌고 사람이 뒤에 타가지고 싸우는 전차, 영화에서 많이 봤죠? 그 전차가 병거입니다. 이 병거가 삼만, 그 병거를 타고 싸우는 마병의 수가 육천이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히브리어로 된 구약, 구약 성경을 헬라어로 옮긴 성경이 있거든요. 칠십 인역을 보면은요, 이 병거가 삼천, 그리고 마병이 육천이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왜냐면은 병거 삼천을 타고 싸우려면은 몇 명이 필요해요? 육천 명의 마병이 필요하니까 그렇죠. 이 약간 좀 차이가 있습니다. 아마도 이 옮겨 쓰는 과정에서 아, 실수로 숫자를 잘못 게재했나 보다 해가지고 삼천, 육천으로 바꿔놨어요. 그래서 이 카톨릭 성경인 공동번역 성서에 보면 이걸 삼천, 육천이라고 그렇게 사용을 합니다. 뭐 기록의 차이가 있다고는 하지만 병거가 삼천, 마병이 육천, 게다가 그 전차를 따라가면서 같이 싸우기 위해 모인 군사의 수가 어떻게 나와 있어요? 해변에 모래같이 많았다라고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오 절 후반부에 기록된 내용이죠. 여기서 백성의 수가 많았다라고 나왔지만 이 백성은 사실 보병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래서 병거가 삼천, 마병이 육천, 또 그를 따르기 위해서 싸우기 위해서 모인 보병의 수가 모래와 같이 많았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는 거죠.
이스라엘을 치기 위해 모인 블레셋의 군대의 위용이 얼마나 대단했는지, 어마어마했는지를 잘 묘사해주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런데 이를 대적하기 위해서 모인 이스라엘의 군대의 수는 얼마나 됩니까? 성경에 보면은 삼천 명에 불과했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게다가 블레셋의 전차에다가 또 쇠로 만든 창과 칼로 무장을 한 반면에 이 이십이 절을 보면 이스라엘 군대 중에 칼과 창을 가진 사람은 오직 사울과 요나단 뿐이었다 라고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이게 뭐예요? 블레셋 사람들은요, 삼천의 전차가 있고요, 거기에 싸울 수 있는 육천 명의 마병이 있어요. 그리고 모래알 같은 많은 군대들이 있는데 그 군사들이 다 뭘 갖고 있었어요? 칼과 창을 갖고 있었어요. 블레셋은 철기 문화를 사용하던 그러한 민족이었습니다. 그런데 아직까지 이스라엘 민족은 철기 문화가 아니었어요. 청동기 문화였죠. 철기에서 청동기, 청동기에서 철기로 넘어가던 그 시기인데 이스라엘은 청동기 문화였습니다. 그래서 이십이 절을 보면은요, 거기 보면은 그렇게 나와요. 사울과 요나단과 함께한 백성의 손에 칼이나 창이 하나도 없었다. 오직 사울과 요나단 손에만 칼이 있었다. 나머지는 뭐 들고 있었겠어요? 뭐 꼬챙이나 곡괭이, 기껏해야 뭐 그런 것들, 물맷돌 뭐 이런 거를 들고 있었겠지요. 당시 이스라엘 군대가 얼마나 열악한 상황이었는지를 성경은 우리에게 잘 전달해주고 있습니다. 참으로 암담한 상황이었죠. 이것은 마치 저기 아프리카에 있는 어디 원시 부족이 나무로 깎은 창, 그다음에 활 이런 거 가지고 총과 탱크로 무장한 현대식 군대에 맞서는 것과 거의 비슷한 상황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결국 이 블레셋의 수적 우세와 강력한 무기에 겁을 먹은 이스라엘 군사들은 어떻게 합니까? 달아나기 시작합니다. 육 절, 칠 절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자기들이 위급하게 되었다는 것과 군대가 포위되었다는 것을 알고는 저마다 굴이나 숲이나 바위 틈이나 구덩이나 웅덩이 속으로 기어들어가 숨었다. 히브리 사람들 가운데 더러는 요단강을 건너 갓과 길르앗 지역으로 달아났다. 사울은 그대로 길갈에 남아 있었고 그를 따르는 군대들은, 군인들은 모두 떨고 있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의 눈앞에 보이는 곳이면은 굴이나 숲을, 바위 틈 등등 자신들의 몸을 숨겨서 목숨을 부지할 수 있을 것 같은 장소면은 어디든지 숨는 데 바빴어요. 그냥 도망가고 숨고 이런 데 바빴다라는 거죠. 그리고 나머지 군사들은 비록 숨지는 않았지만 바울, 예, 사울 옆에 서서 어떻게 했어요? 부들부들 떨고 있었다라는 것이지. 완전하게 전투의 의지를 잃어버린 이스라엘의 모습을 우리에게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뭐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눈앞에 보이는 게 어마어마한 군대의 수고 어마어마한 무기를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삼천 명에 불과하고 절반은커녕 삼분의 일도 안 되는 그런 수에 불과한데 우리 손에 심지어 무기도 없어요. 어떻게 겁이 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이스라엘의 왕이었던 이 불안, 이 왕이었던 사울은 불안한 마음에 큰 실수를 저지르게 됩니다. 그래서 뭐냐면 자신이 직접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고 만 것이죠. 그리고 참 운명의 장난처럼 바로 그때 그토록 기다리던 사무엘의 모습이 나타나요. 원래 사무엘이 그 전에 오기로 약속이 되어 있었는데 이레 동안을 기다리는데 오지 않았어요. 이거 어떻게 해요? 블레셋은 어마어마한 군대를 가지고 쳐들어와 있고 눈앞에 있고 군대는 도망을 가고 있고 사무엘은 오지 않고, 그러니까 사울이 이 불안한 마음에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데 바로 그때 그 순간 사무엘이 딱 나타났다라는 거예요. 참 이 부분을 보면은요, 우리가 궁금한 것이 하나 있습니다. 사울이 왜 그렇게 제사를 드리는데 급급했을까? 뭐 군대가 도망가고 뭐 엄청난 수가 군대 있는데 왜 그렇게 제사를 드리는데 마음이 급해서 자신이 직접 제사를 드렸을까? 왜 그랬을까요? 고대 국가들의 풍습을 보면은요, 전쟁에 나가기에 앞서서 자신들이 섬기던 그 신에게 뜻을 구하고 승리를 기원하는 것이 당시의 풍습이었습니다. 관례였어요. 성경에서도 보면 전쟁을 하기에 앞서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장면들이 나오지요. 심지어 하나님을 믿지 않았던 아합조차도 선지자들을 불러서 이 전쟁을 하는 게 맞냐, 안 하는 게 맞냐, 뭐 이런 식으로 묻고 했습니다. 그런데 사울은 하나님의 뜻을 듣기 위한 마음으로 제사를 드린 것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십이 절을 보면은요, 사무엘이 책망을 하는데 사울이 이렇게 대답합니다. 내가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지 못하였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이 히브리어를 한글로 번역하면서 약간, 약간이라기보다는 좀 많이 좀 의역, 어떻게 보면 오역을 한 부분이고요. 히브리어 원문을 보면은요, 내가 하나님을 달래드리지 못하였습니다. 혹은 내가 하나님의 화를 누그러뜨리지 못하였습니다. 라는 게 원래의 뜻입니다. 이것을 토대로 보면은요, 이 사울은 당시 주변 나라들이 자신의 신에게 제사를 지낸 것처럼 주술적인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제사를 드린 것 같습니다. 사울의 이런 모습 하면 떠오르는 부분이 하나 있는데, 그게 뭐냐면 바로 사무엘상 사 장에 나오는 엘리 제사장 때의 사건이에요. 그게 뭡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언약궤를 메고 블레셋과 싸우러 나간 그런 일이지요.
언약궤를 메고 싸우러 나간 게 잘못됐다라는 것은 아니고 그 전에 일을 보면 이스라엘은 그들의 불순종으로 인해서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패배하게 됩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아, 하나님이 우리의 불순종으로 인해서 우리와 함께하지 않으셨구나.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회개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먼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그런 사람이 되어야 되는 거죠. 그런 백성이 되어야 돼요. 그런데 이 언약궤를 메고 나가면 여기 하나님의 율법이 언약 그 돌판이 있으니까 이게 어마어마한 힘을 가지고 있으니까 우리가 이길 거야. 근데 어떻게 돼요? 결국 전쟁에서 아주 처절하게 패배하게 돼요. 많은 수가 죽고 아주 처참한 패배를 경험하고 결국 언약궤마저 이 빼앗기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을 향한 신뢰, 순종, 참되고 바른 믿음을 원하셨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가르쳐 주신 말씀은 하나도 기억하지 못하고 자신들이 편한 대로, 자신들이 바라는 대로, 즉 주술적인 신앙을 가지고 하나님을 바라보았다라는 것이지. 하나님과 이방신이 분명히 다르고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원했던 것이 분명히 다른 것이었는데 이스라엘은 그 가르침을 완전히 잊어버리고 있었다라는 것이지. 사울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불과 이 년 전 자신을 왕으로 세우신 하나님께서 이 사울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명령하신 모든 말씀들이 있었어요. 근데 그것을 하나도 기억하지 못하고 그저 하나님을 주술적인 기복의 대상으로만 보았다라는 것이지요. 사울의 잘못은 조급한 마음에 제사장을 기다리지 못하고 자신이 직접 제사를 드린 것도 있지만 하나님에 대한 바른 이해, 하나님에 대한 바른 신뢰, 그리고 그 은혜에 대한 감사의 표현으로 제사를 드린 것이 아니라 미신적인 수단으로 여겨서 제사를 자기가 드렸다라는 것이 더욱더 큰 잘못이었다라는 겁니다. 즉, 내가 이 제사를 지내는 게 백성들에게 좀 위안이 되고 또 보여주기식 제사고 또 제사를 드리는 게 복을 받기 위해서 어떻게 보면 좀 놀라운 일들을 일어나게 한, 물론 하나님이 놀라운 일을 행하시지만 그런 주술적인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제사를 드린 것, 이것이 더 큰 잘못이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사울에게 그리고 이스라엘에게 바라시는 모습은 이런 것은 아니었겠죠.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주신 말씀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여호와 하나님이 너희를 통해 싸우실 것이다. 출애굽을 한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많은 싸움을 겪게 될 때에 모세를 통하여 그런 말씀을 주셨어요. 하나님이 너희를 통해 싸우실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이 이를 믿고 의지하며 살아가기를 바라셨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은 그런 하나님의 도우심을 수없이 경험했지요. 사실 블레셋과 같은 강력한 군대를 눈앞에 두지 않은 적이 없어요. 왜냐하면 이스라엘은 항상 약한 나라였습니다.
실제로 그랬어요. 다윗과 솔로몬 시대를 지나면서 강성한 나라가 됐고 많은 군대를 가졌지, 그 전에 이스라엘은 기껏 싸우러 나오면 곡괭이야, 낫, 뭐 물맷돌 이런 것만 가지고 싸우러 나갔던 아주 약한 나라였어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도우심을 경험하지 않고는 그때까지 살아갈 수가 없었어요. 근데 얼마나 많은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했겠습니까? 심지어 사울은 왕이 되었을 때 그를 왕으로 인정하지 않는 사람들도 있었어요. 왜냐하면 아주 연약한 지파에서 사울이 나왔기 때문에 그를 왕으로 인정하지 않았어요. 그렇지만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암몬과의 전쟁에서 승리하고 나서 드디어 모든 백성에게 왕으로 인정을 받게 됩니다. 사울은 그렇게 하나님의 언약을 받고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한 이스라엘의 왕이었습니다. 그런데 블레셋의 어마어마한 대군 앞에서 그 모든 일들을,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언약, 하나님의 말씀, 그리고 자신이 경험했던 그 모든 일들을 완전히 까먹고 까맣게 잊어버리고 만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믿음이 무엇입니까? 믿음이 무엇입니까? 믿음은 기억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셨던 모든 은혜를 기억하고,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셨던 모든 손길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라고 우리에게 주신 모든 말씀과 언약을 기억하면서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향한 신뢰, 감사를 잊어버리지 않는 것, 이것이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기억이라는 말을 한자로 적을 때 이 적을 기, 생각할 억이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그러니까 적고 생각한다. 그래서 기억이라는 거예요. 이 두 가지 사전적인 의미가 있는데, 과거의 사물에 대한 것이나 지식 따위를 머릿속에 세워두고, 세워두, 새겨두어 보존하거나 되살려 생각해냄. 다시 읽어드릴게요. 과거의 사물에 대한 것이나 지식 따위를 머릿속에 새겨두어 보존하거나 되살려 생각해냄. 또 두 번째 의미는요. 머릿속에 새겨두어 보존되거나 되살려 생각해내어지다. 어휴, 어렵네요. 이 저는 이 사전적인 의미를 가만히 보다 공통적인 구절 하나가 눈에 들어왔는데 이 두 가지 의미 공통적으로 나오는 게 있어요. 그게 뭐예요? 되살려 생각하다라는 겁니다. 되살려 생각하다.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을 기억한다라는 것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삶에 한자 한자 적어가면서 그 말씀이 우리의 삶에, 우리의 삶에서 그 말씀이 되살아나는 것, 그 말씀을 우리의 삶에서 되살려내는 것, 그것이 믿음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 믿음은 기억하는 것이지 추억하는 것이 아닙니다.
기억과 추억은 비슷한 말이지만 조금 다른, 어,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좀 다른 이 느낌으로 우리에게 다가오지요. 그렇지 않습니까? 요즘 말로 하면 감성이 다르죠. 두 개가. 저는 첫 목회를 강원도 산골에서 시작을 했습니다. 지금은 어, 뭐 버스가 다니지만 저 나올 때 지금 버스가 다니기 시작했는데 그때는 버스도 다니지 않는 아주, 어, 산골이었어요. 그곳에서의 목회 중 많은 부분이 뭐였냐면은 마을 할머니 할아버지들의 옛 이야기를, 이야기들을 들어주는 일이었습니다. 교회 앞을 지나가시다가 제가 보이면 앉아서 뭐 짧게는 뭐 한 시간, 또 길게는 진짜 한 두어 시간 동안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지나간 이야기 보따리를 풀어놓고 내가 예전에는 이랬지 저랬지 하는 그런 이야기들을 탁 하시고 뭐 자식 자랑들도 참 많이 하시고요. 그런데 왕년에라고 시작하는 그분들의 이야기는 모두 다 추억이었습니다. 추억. 지난 시간들을 떠올리는 이야기. 그런데 이제 다시 현실에서는 일어나지 않을 그런 지나간 이야기가 바로 추억이라는 것이지요. 그렇죠? 우리도 그런 얘기 가끔 하는 분들이 있죠? 내가 왕년에, 내가 젊었을 때 그런 분들 있잖아요. 근데 왜 그런 얘기를 합니까? 왕년에라는 얘기는 왜 하는 줄 아세요? 지금은 아니기 때문에 하는 거예요. 그것을 추억이라고 하는 것이지요. 그렇지만 신앙은 결코 추억이 아닙니다. 왕년에 겪었던 지나긴, 지나간 옛 이야기들이 아니라 지금도 여전히 나에게 일어나 나의 삶 가운데서 되살아나는 현재 진행형의 사건들이 바로 신앙이고, 우리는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를 잊지 않고 늘 기억하고 그 말씀을 우리의 삶에 되살려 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믿음의 길을 걷는 그리스도인의 삶이라는 것이지. 그런 점에서 이 사울 다음으로 왕이 된 다윗은 좀 남다른 모습을 가지고 있는 왕이었습니다. 사무엘상 이십이 장 삼 절을 보면은요, 다윗은 자신의 부모님의 신변을 모압 왕에게 부탁하면서 이런 말을 합니다. 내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인가를 하나님이 나에게 알려주실 때까지 나의 부모가 이곳으로 들어와 임금님과 함께 머물도록 허락하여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때 바울의 신세가 어떤 신세였습니까? 사울, 아, 바울이죠. 네, 바울이 다윗의 신세가, 다윗의 신세가 어떤 신세였습니까? 사울에게 쫓기는 도망자의 신세였어요. 그러니까 뭐 굴에도 숨고, 뭐 다른 나라에 들어가서 미친 사람 흉내도 내고 뭐 이런 신세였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자신의 부모까지 목숨이 위태위태해지니까 어떻게 해요? 이방인 모압 왕에게 내 부모님을 좀 돌봐 주십시오.
어떻게 보면 치욕스럽고 절망적인 상황이죠. 그렇죠? 그런데 이 상황 가운데서 다윗이 이 말을 합니다. 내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인가를 하나님께서 나에게 알려주실 때까지. 이 말은 참 의미 있습니다. 지금의 처지가 딱하고 절망적이지만 이 순간에도 하나님께서 여전히 자신을 위해 길을 예비하고 계시다라는 그 믿음, 과거의 모든 경험들을 떠올리면서 그 기억이 현실이 될 것이라는 그 믿음, 그것이 다윗에게 있었다라는 것이지요. 다윗은 이전에 그에게 행하신 모든 하나님이 행하셨던 그 일들을 잊어버리지 않고 기억하고 있었다라는 것이지요. 그것은 왕년의 추억이 아니라 이제 다시 다윗에게 일어날, 일어나지 않을 옛날의 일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에도 그 일들을 위해서 하나님은 여전히 내 삶을 계획하고 계시고 그 일들이 내 삶에 일어나시게끔 하나님은 역사하실 것이다 라는 그 예전의 일들을 기억해내는, 그리고 그것을 현실에 되살려내는 그 믿음이 다윗에게 있었다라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행하신 모든 일들을 늘 기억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까? 그리고 그 기억이 우리 앞에 놓인 모든 상황들 가운데서 우리를 하나님만 바라볼 수 있도록 만들어 주고 있습니까? 아주 오래전에 어떤 집사님 병원 심방을 갔다가 서로 나눈 이야기가 제 기억에 정말 잊혀지지 않습니다. 그 집사님의 부인, 집사님이 수술을 앞두고 있어서 가서 기도해 주기 위해서 어 제가 갔는데 그때 이제 부교역자 시절이었고 그때 병원 심방을 갔어요. 예, 기도해주고 그 남편 집사님이 그래도 병원까지 오셨는데 커피 한잔 하고 가시죠 해가지고 밖에 나와서 같이 커피를 마시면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눴는데 그 몇 해 전에 아버지가 암으로 돌아가셨어요. 그리고 모든 것이 경제적으로나 상황적으로나 어려워진 그러한 일들이 있었다라는 고백을 하더라고요. 졸지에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절망적인 일들만 자신을 에워싸던 순간에 자신이 느낀 것이 있는데 그것이 뭐냐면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을 느꼈대요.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 안에, 그 손길 안에 들어있구나. 그것을 느꼈대요. 그래서 이분이 어떻게 했을 것 같아요? 그때는 두려워서 하나님을 좀 멀리하고 싶더래요. 그래서 하나님을 멀리한 시간들이 있었다라고 합니다.
참 솔직한 고백이죠. 그런데 시간이 흐른 후에 그 모든 것이 자신을 한 길로 인도하기 위한, 참 바른 길로, 참된 그리스도인의 길로 인도하기 위한 하나님의 손길이었다라는 것을 깨달았다고. 그래서 정말 하나님께 감사하고 신앙생활 열심히 하기 시작했다라는 그런 고백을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결혼을 하고 첫 아이의 출산을 앞두고 있던 때에 또다시 절망적인 소식이 그 집사님에게 찾아왔는데 아이를 잃을지도 모른다라는 그런 의사의 말이었다고 합니다. 아이의 심박수가 점점 점점 떨어지고 위태위태한 상황 가운데서 이 아버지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수술실에 들어가고 그 수술실 밖에서 그 아이를 기다리고 있는 이 아버지의 심정, 정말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고통과 두려움이 가득하고 어떻게 보면은 하나님께 왜 하나님 나한테는 이런 일만 일어나게 하세요? 라고 원망 섞인 한숨만이 나왔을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제가 물었어요. 하나님 참 원망했겠네요. 그런 마음에 들으셨겠어요? 저는 이제 좀 안타까운 마음에 그래도 그러면 안 된다라는 얘기를 하기 위해서 그런 질문을 떠냈는데, 예, 꺼냈는데 이 바보 같은 질문이었어요. 그 집사님이 이렇게 대답하더라고요. 아니요. 그땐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 앞에 그저 은혜로다, 은혜로다라는 말만 되풀이했습니다. 깜짝 놀랐어요. 오랜 시간이 흘렀지만 그 대답이 제 기억에서 잊혀지지 않습니다. 지금 어려운 일에 처해 있지만 과거에 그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만들어 오셨고 어떻게 이 길까지 이끌어 오셨는지를 내가 기억하기 때문에 이 순간에도 나는 은혜로다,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 앞에서 그저 은혜로다라고 고백할 수 있었다는 거예요. 놀랍지 않습니까, 여러분? 사랑하는 여러분, 믿음은 이제까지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 이제까지 우리를 인도해 주신 하나님의 그 손길, 이제까지 우리를 안아주신 하나님의 그 따뜻한 가슴을 어떠한 상황 속에도 잊지 않고 또렷하게 기억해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과거의 일들이, 과거의 은혜가, 과거의 그 약속들이 오늘 되살아나고 여전히 내 삶의 한 절 한 절을 써내려가는 것, 그것이 바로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내 삶에 어떻게 하실지를 내가 알기까지, 그 다윗의 고백처럼 그렇게 하나님의 삶을 기억하는, 하나님을 기억하는 삶, 믿음의 삶이 우리의 모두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아멘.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이제까지 나에게 어떻게 해오셨는지를 기억하면서 그 기억들이 오늘날 나의 모든 삶들을 하나하나 더욱더 값지고 귀하게 만들어가는 믿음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모태에서부터 지금까지 우리의 삶을 계획하시고 우리의 모든 순간순간을 함께 하시며 우리를 보호하시고 지켜주시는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까지의 우리 모든 삶의 발걸음 가운데 숨어있는 하나님의 그 은혜와 손길을 우리가 절대 잊지 않기를 원합니다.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어떠한, 어떠한 어려움 앞에서도 우리가 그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과 그 손길과 그 은혜와 그 사랑을 기억하면서 은혜입니다. 은혜입니다. 주님이 함께 하십니다 라는 고백을 하고 그 모든 기억들이 우리 삶 가운데 다시금 우리의 삶을 살아나게 하는 믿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그 믿음을 가지고 주님께 더욱더 나아갈 수 있고 감사의 찬양을 오늘도 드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